노인과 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대표작 중 하나인 노인과 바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작품으로 헤밍웨이는 천구백오십삼 년 퓰리처상을 받았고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노벨문학상까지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 작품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산티아고라는 이름의 늙은 어부입니다. 쿠바의 작은 어촌마을에서 혼자 살고 있는 이 노인은 벌써 팔십사 일 동안이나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상태예요. 다른 어부들은 그를 살라오, 즉 재수없는 사람이라고 부르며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마놀린이라는 소년만은 여전히 노인을 따르고 싶어하죠. 안타깝게도 소년의 부모는 더 이상 산티아고와 함께 고기잡이를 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산티아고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팔십오 일째 되는 날 그는 홀로 배를 타고 평소보다 훨씬 먼 바다로 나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큰 물고기가 낚싯바늘에 걸리게 되는데요. 이 물고기는 바로 거대한 청새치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청새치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힘이 세다는 거예요. 노인의 작은 배를 끌고 바다 한복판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정말 장대한 사투가 시작됩니다. 산티아고는 이틀 밤낮을 청새치와 씨름하며 바다 위를 표류하게 되어 손은 상처투성이가 되고 등과 어깨는 낚싯줄에 쓸려서 아프지만 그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인은 청새치를 단순한 사냥감이 아닌 자신과 같은 존재로 여기기 시작해요. 서로를 존중하는 라이벌이자 동지 같은 관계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마침내 사흘째 되는 날 지쳐버린 청새치를 잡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 청새치가 너무 커서 배 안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배 옆구리에 묶어서 육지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새로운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청새치의 피 냄새를 맡은 상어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거예요. 산티아고는 상어들과 또 다른 사투를 벌입니다. 착살로, 칼로, 심지어 배의 키까지 부러뜨려가며 상어들을 막아보지만 역부족이었어요. 결국 육지에 도착했을 때는 청새치의 뼈만 남게 되었습니다. 며칠간의 사투로 완전히 지쳐버린 노인은 집에 돌아와서 깊은 잠에 빠져들어요. 다음날 아침 마놀린 소년이 노인을 찾아옵니다. 해변에는 거대한 청새치의 뼈가 남아있어서 사람들이 모여들어 감탄하고 있었어요. 소년은 노인의 상처를 보고 걱정하면서 다시 함께 고기잡이를 나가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노인은 다시 꿈을 꿔요. 어린 시절 아프리카에서 보았던 사자들이 해변에서 뛰어노는 꿈을 말이에요. 이 작품은 겉으로 보면 단순한 고기잡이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인간의 존재와 의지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겨 있어요. 패배하지 않는 인간의 정신력, 자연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삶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특히 인간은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배할 수는 없다는 노인의 마음가짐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힘든 일이 있을 때 산티아고 노인의 불굴의 의지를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